그거는 계산기인데 하나 버섯 어때? 맛있어?
계산기야.
응. 밥 줄까? 하윤이는 이 버섯이.
계산기야.
음. 이건 좀 짭조름하네.
나 먹어볼래.
이거 먹어볼래? 응! 맵다.
뭐가 매워?
이거.
이거?
근데 소스 매워.
음, 먹어.
응.
조금 딱?
조금, 음. 그래서 엄마가 씻긴 씻었는데 먹어봐. 하나 이거 좀 맵다. 이거 하윤이 밥 따로 줘야겠다.
아, 고추 달라 했어?
엄마, 지금은?
음, 음.
지금은?
아, 아니, 이게 매워.
지금은? 지금은 맛있어?
어, 사, 식으면 맛이 없대.
안 찍으면?
안 식어야 맛있대.
내가 보다.
자, 어떻게 드시겠어요?
너가 더 있어?
국 하나 덮어줄게요.
아, 먹을 걸 수가 없고. 어, 먹고 있어.
엄마가 이거 위에 밥만 줄게. 맵다.
고추가 들어갔나?
아니야. 매워. 그냥 매워. 고추가 들어간 거야.
아니, 밥을 조금 해줘야지.
음, 아, 이게 소스가 스며들까 봐. 소스가 매워. 소스가 스며들면 매워서 먹을 수가 없어, 하윤이가. 먹고 부족하면 밥 하나 시켜줄게, 하윤아. 이거 나머지는 소스가 매운 소스가 묻어서 먹을 수가 없다. 하윤이 엄마가 요거 버섯 잘라줄게.
먹어.
응, 먹어.
잠깐 기다려야지.
진짜 거기서 저기 돌려서 와. 이,
쪽이 빠졌어?
그 개화, 개화 로타리 왔어?
응, 안 그래.
어, 거기서 돌려가지고 옛날 도로로 저기 거담 쪽으로 들어와서 그렇게 와. 아까 온 길로 오지 말고.
세발기 줄게.
어,
잠깐 기다려.
어, 천천히 와.
하나 손 빼고.
빨리 먹어, 하윤아 너.
손 빼고.
이거?
자, 여기 있어요. 응? 이것도 싫어?
아니 잘 먹고 와요.
내가 여기 들어가 볼게.
어디다 둘까?
아, 여기네, 여기.
왜? 너 거실에다 둬야 될까?
여기네.
방에다 둬야 되나?
여, 이거 맞아.
어.
아, 여기네.
얘 왜 이렇게 안 먹는 거야? 야나?
내가 찾았어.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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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야.
이리 와, 하윤아. 이쪽으로 나와.
아야.
어, 이리, 이쪽으로 나와.
엄마 아파요.
어, 이쪽으로 나와. 옆으로 가지 말고. 기다려, 하나 줘. 저기 있잖아, 분홍색 하윤아. 두 개잖아.
이거 줘. 이한이가 택 개고 좀 되잖아. 이한이가 펜.
기다려.
두. 응?
자, 아, 이거 먹고, 먹고 먹어야지. 물 먼저 먹고,
엄마 땡을 먼저.
응.
아니, 엄마 이거 해야고.
밥 한 숟가락 먹고.
아, 이 색깔 하라고?
자, 이것도 줄 거야.
알았어, 이거 할게.
자,
검정색 말고
자, 요거 한 숟가락
알았어.
내가 보여주는 것만 해야지.
먹고, 밥 한 숟가락 먹고, 밥 한 숟가락 먹고 물 먹어야지.
알았어.
응, 자, 물. 이한이 물. 물 먹을 거야?
엄마, 나 세모 덮어 다시 세모로 덮어.
자, 이한아. 이한이 물 마실 거야?
세모 덮고
물 마실 거야? 밥 먹고. 어, 밥 먹고 물 마시자.
세모는 이것만 보고 세모도 네모로 덮어.
어.
네모.
네모. 아니, 세모.
세모 적으라고?
세모만 해.
분유도 안 먹고, 분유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아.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다 먹었어요? 누나 봐, 누나 다 먹었대.
엄마 어디 가요? 엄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회사.
어짜.
회사 갔다가 오려고.
회사 갔다 올 거야?
이거 뭐야?
응?
이거 배.
거기, 어, 발로 거기 가도 되지?
어디?
두두두두두?
찾아봐.
두두두두두? 누나 어디, 하윤이 어딨지? 어디 갔지? 우리 하윤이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아, 여기 있네.
엄마 딸꾹질도 금방 나왔네?
딸꾹질이 금방 나왔어?
응. 아까 아까 그거 다른 두비도 금방 나왔는데.
응. 그랬어?
땡주도 금방 나왔고.
이리 가보자. 우와, 여긴 뭐야? 안녕, 난 말랑이야. 이 친구 이름은 말랑이래. 아, 여기.
우와, 하윤이 올라가 봐.
아, 여기구나.
엄마, 자기
책 읽고, 어, 미끄럼틀을 탈 수 있는 곳이래, 여기가. 가보자, 이리 와. 아야, 춥다. 옷은 입고 있.
아이, 고마워. 내가 잊어버렸네.
미끄럼틀 가야지.
응.
엄마,
미끄럼틀 슝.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
손잡고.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
엄마 손잡고.
손잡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대.
슝. 무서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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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알았어.
우 진짜.
엄마 빨리 와.
음, 갈게.
엄마 빨리 가.
음, 엄마 가.
아빠
엄마 가고 있어.
이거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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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나는 이겁니다. 그리고 아니요 이겁니다. 음, 음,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윈.
자, 여기 저것도 있- 사시미도 있는데 먹을래?
육사시미. 근데 이거 좀 많은데? 안 맞나? 너무 안 맞나?
마, 많긴 하다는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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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으면 먹자.
사시미는 틀리니까.
자, 어?
하나 고기 잘라주신대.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잘라주신다.
엄마가 그럼 어 이거 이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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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엄마 안 자른 거야. 이거 자른 것만 먹어. 엄마가 하윤이 부드러운 거 줄게.
한 점에 한 잔이다, 야. 한 점에 한 잔씩 딱 먹어.
맛있어?
엄마.
음, 맛있다. 음.
엄마 뜨거운 거 잘 먹어?
엄마 잘 못 먹어.
조금 뜨거운 거?
음, 조금 뜨거운 건 먹을 수 있는데 엄마 뜨거운 걸 잘 못 먹어. 음, 맛있다. 아, 맛있네.
왜 맛있어?
고기 맛있다, 하연아.
뜨거워?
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음, 안 뜨거워. 한번 그래도 푹 불어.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탄다, 탄다.
겉에만 좀 뜨겁네.
겉에만 좀 뜨거워.
저희 먹고 냉면 먹어.
어, 탄다, 탄다, 오빠 탄다, 탄다. 빨리 먹어라. 탄다, 탄다.
어. 여기가 좀 빨갛네. 엄마 봐봐, 여기 좀 빨개.
음, 괜찮아.
그, 그, 그 정도는 괜찮아. 먹어도 되는 거야. 정도는?
아니, 난 물지 마, 이거. 안 깨끗해.
아우! 아우! 이한이 떡콩이라도 줄까, 그러면? 아니야.
가서 우유 먹어.
한 발 뭐야? 한 발? 한 발 무슨 말이야? 한 발은?
안 돼, 안 돼.
얼굴 좀 그려줘.
그림이 있는데
아!
그림이 바로 이거로, 이거로. 그리고 이거 엄청 크단다. 코끼리 귀가 엄청 커.
우득해.
귀를 펄럭펄럭하면 아마 날아갈지도 몰라. 코끼리가 펄럭펄럭하는 거 나중에 한번 보자. 코끼리가 펄럭펄럭하면 날아다닐지도 모른다. 알겠지?